앞서 이제 앞으로 발언하실 분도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밝은 빛 가득한 연구소 이정선 대표님 다음 발언 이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에 사는 일개 성도입니다. 교회에 다니는 일개 성도입니다. 여러분, 차별이 무엇입니까? 기본적으로 평등한 지위의 집단을 자의적 기준에 의해 불평등하게 대우함으로써 특정 집단을 사회적으로 격리시키는 통제 형태를 차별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점에 이 나라는 역차별을 교회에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차별금지법이라는 법을 통과한다고 하면서 역으로 교회에 대해서 무참히 차별하고 있는 실태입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 전체주의 국가로 이행하려는 조짐이 보입니다. 아니, 어떤 면에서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모든 언론 방송이 정권에 대한 비판 기사를 내보내지 않고 많은 부실한 정책과 실패에도 현 정권을 칭찬하기 일색입니다. 공중파 어디에도 정권에 대한 반대 의견을 방송하는 것이 없습니다. 마치 벌거벗은 임금님에게 저 옷이 아름답다고 말하는 형국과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교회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한국 교회가 이 나라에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전쟁의 폐허더미에서 한국 교회는 이 나라를, 국민을, 백성을 열심히 섬겼습니다. 물질로도 섬겼고 기도로도 섬겼습니다. 울며 부르짖으며 통곡하고 나라가 위태로울 때마다 부르짖고 외치는 자들은 교회였습니다. 지금 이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정세균, 정세균 국무총리님, 교회에 다니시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성도의 입장에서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의 한 사람으로서 함께 회개하겠습니다. 지금 국무총리님께서 하시는 이 모든 발언들, 교회를 역차별하는 모든 일들 반드시 자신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지금 저희는 조금 전에 국회의원 앞에서도 아이들과 일반 엄마들, 학부모들이 모여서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이것을 반대하는 성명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더워서 카페에 들렸습니다. 카페에 있는 어느 한 사람도 마스크 쓴 사람 없었습니다. 어찌 교회에서는 식당에 이용도 할 수 없고 밥도 먹을 수 없고 소모임도 할 수 없단 말입니까? 이것이 차별이 아니고 뭐합니다. 무엇인가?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누구에게 통하는 것입니까? 교회에만 해당하는 차별금지법입니까? 이런 법이 어떻게 민주주의 국가에서 있을 수 없, 있습니까? 도저히 있을 수도 없고 부당한 일입니다. 정세균 총리는 즉각 이 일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사퇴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일개 성도라고 하시기에는 너무 가슴에서 어느 목회자 못지않은 정말 울분과 또 기도 그 감사의 그 목소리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분 순서는 생명인권 학부모 연합.